저는 오늘 믿음의 조상이고 복의 근원이 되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사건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오늘 특별히 세례받고 입교하고 학습받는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가슴 속 깊이 간직하고 한평생 아브라함의 신앙의 삶을 땅 위에서 믿음으로 잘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창세기 12장 1절에 그렇게 말하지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첫째는 너는 고향을 버리는, 친척들과 아버지를 뒤로 하고 떠나라. 부모와 친척들과 고향을 뒤로 하고 떠나라. 그럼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쌓아놓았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정처 없이 떠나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지금까지 쌓아놓은 모든 것을 버리게 하십니다. 부모도, 집도, 친척도, 친구도 모두 버려두고 오직 인도하시는 대로 가라. 쉽습니까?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혈육들을 버려야 합니다. 인생의 가장 큰 낙인 친구들을 버려야 합니다. 떠나야 합니다. 인생의 모든 것을 버리는 것과 다를 것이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와 같이 똑같은 상황이 전개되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를 찾으러 가셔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요. 너는 나를 따르라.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뭐를 버려야 합니까? 그물을 버려야 합니다. 배도 버려야 합니다. 부모도 버려야 합니다. 그뿐입니까? 아내를 떠나야 합니다. 토끼 같은 자식도 뒤로 한 채 주님의 뒤를 따라야 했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단지 몸뚱이 하나만 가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주님의 뒤를 따른 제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뭐를 주셨습니까? 성경에 보면 천국의 열쇠를 주시죠. 또 뭘 주셨습니까? 하늘 보좌를 주셨죠. 또 뭘 주셨습니까? 순교자의 영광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또 뭐 주셨습니까? 그럼 다 가고 싶은 하늘나라를 주셨습니다. 어부들을 향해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명령하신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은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 정든 고향 땅 아버지의 집을 정처 없이 떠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기 한 가지 놀라운 보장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뭘 주시겠다는 거예요? 2절 말씀에. 여러분 보세요. 성경은요, 꼭 아래 위로 훑어보시면 절대 성경 그냥 말씀 아니에요. 1절에 그런 내용을 주시고 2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뭘 주고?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 너는 뭐가 된다? 복이 될지라. 이 복을 받으시고 싶습니까? 그럼요. 큰 민족을 이루는 복, 이름이 창대하게 되는 복을 주시겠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람, 너는 복 그 자체라는 거지요. 복이라 그러면 또 길거리 복집 생각하지 말고 이 복을 한번 생각해요. 아브람 하면 복이고 복하면 아브람이 되게 하시겠다. 그 말씀을 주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직장에서 상사가 부하 직원을 오라고 호출할 때가 있죠. 이유는 뭐죠? 뭐가 있기 때문에? 용무가 있기 때문에 호출을 합니다. 누군가가 부르고 호출할 때는 반드시 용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죠? 여러분 그 부르시는 음성을 듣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호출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용무가 뭐겠느냐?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믿습니까? 아브라함을 호출하셨던 하나님은 그에게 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합니까? 도대체 복의 뜻이 뭐냐? 복이라는 말은 히브리어에 보면 바락, 바락 그 단어를 썼어요. 그럼 바라크는 무슨 뜻을 의미하는 단어인가 한번 살펴보세요. 그 80년대입니까? 많은 연세 드신 목사님들하고 그때 제가 제일 어렸던 것 같은데, 이스라엘 방문하면서 이제 시내산 올라가는 이 코스가 있어요. 시내산 올라가면 꼭 새벽 1시쯤 일어나야 2시에 출발하는데, 쭉 이제 차를 타고 밑에서 이제 시내 산을 올라가는데, 힘들어서 다른 거 헐털털 했는데 참 저도 참 미안하더라고요. 저는 어리고 젊어서 막 빨리빨리 가는데 뒤에서 나보고 뒤에서 김 목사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그러시고 그 소리 막 듣던 소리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 가다가 쉬었다 가다 쉬었다 그러면서 목사님도 손잡고 같이 올라갈 때 중간쯤 올라가는데 낙타가 수십 마리 쫙 있으면 주인이 딱 낙타 끈을 고리를 탁 잡고 있어요. 올라가시는 목사님들이 그 주위에 이 낙타 주인들이 힘드십니까? 이 낙타 타고 가시면 된다고. 몇 달러 주면 저 위에까지 간다고. 나하고 손잡고 가시던 목사님이 김 목사 같이 타, 같이 타 그러시다. 내가 하는 말이, 목사님 내가 타면 다른 목사님 다 나보고 욕합니다. 목사님만 타시라고. 그 목사님 타시고 올라가시 나는 걸어가고. 근데 이제 목사님 다 타고 쭉 올라와서 나보고 김 목사 참 낙타가 희한하지. 딱 앉는데 말이야 그렇게 편할 수 없어. 근데 내가 목사님 안 불편합니까? 안 불편해. 어찌 그렇다가 돌 위로 막 다니는데, 그래 말이야 돌이 딱 지나갈 때는 그 말 끄는 사람, 저 낙타 끄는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탁 치면은 낙타가 조용하게 발을 디뎌 넘어간대요. 그리고 또 손을 탁 치면 한 발을 더 멀리 뛰듯이 탁 뛴대. 그 모양을 보고 야, 낙타가 주인에게 엄청 순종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보고 김 목사 내일 네가 하루 여기 더 와서 타고 가면 안 돼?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내 하루 더 타다가 일정이 하루 더 연장됩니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난 나중에 와서 한번 타보지요. 그러고는 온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 박사 학위 논문에 이 바라크라는 단어 한 단어를 가지고 신학 박사 학위를 받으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바라크라는 말의 뜻이 뭔가요? 낙타가 주인 앞에 무릎을 꿇는다. 이 낙타를 딱 탈라 그러면 주인 앞에 무릎을 탁 꿇어요. 그러면 옆에서 탁 타고 오르잖아요. 참 신기하게 무릎을 꿇는다니까요. 짐승들 간에 무릎을 제일 잘 꿇는 무릎이 낙타예요. 낙타가 여러분 작습니까? 그렇게 큰 낙타가 와요. 무릎 꿇는 보면 참 이 바라크라는 말이 낙타 앞에 무릎 꿇는 모습이다.
여러분 가정에 동물들 많이 키우는데 가장 충성스러운 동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개. 그렇죠? 개. 예. 애완견. 참 개를 저는 사실 뭐 저희 부모님이 개를 아주 좋아하셔서 늘 학교에 가실 때도 개가 뒤따라가고 그랬는데, 지난번에 한 말씀드렸습니다. 그 개가 참 우리가 대구로 이사를 올 때 뒤에서 딱 보니까 눈물을 줄 흘리는 그 모습, 아직도 개를 보면 그때부터 내가 개를 보는 관념이 달라졌어요. 참 충성스러운 동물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개를 쫓아는 세계적으로. 그렇잖아요. 미국에 가면 자기 아내보다 개를 더 사랑해. 그래서 싸움이 많이 일어나서. 예? 예. 왜 개는 운전하면서 옆에 태우고 나는 뒤에 태우냐. 그래서 싸워요. 그래서 그 나오는 이야기 보면 당신이 더 사랑스럽게 뒤에 앉혀놓지. 나는 뒤에서 볼 게 없는데 개는 앞에 타보고 창문까지 다 열어주고 이리 되겠냐고. 근데 개라는 동물은요, 이 창문을 열어주면 달리는 걸 그렇게 좋아한대요. 개가 달리잖아요, 많이. 예. 근데 이제 개를 키우시는 분 잘 아셔야 돼요. 저도 이제 책을 보니까 개는 위로 갈 때는 괜찮아요. 위로 막 뛸 때는 같이 주인하고 뛰어도 되는데 주인이 내려갈 때는 개를 같이 내려가도록 하면 돼요. 개도요, 밑으로 내려가는 엄청 힘이 든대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잘못하면 사고 난다고. 요새 수의사 그거 가면 돈도 엄청 많이 든다고요. 키우시는 분들 아시라고. 여러분 잘 아신다. 오래전에 우리나라 온 국민을 감동시킨 진돗개 일화가 있잖아요. 그 진돗개가 팔려간 지 7개월 만에 700리길을 걸어서 주인을 찾아온 감동의 실화. 그렇잖아요? 그래서 텔레비에 그 나올 때 뭐라고, 어떻게 CF가 그 진돗개 나올 때 주인이 벗어놓은 신발 위에다 다 겨울에 눈 내린 날에 다 이렇게 기대고 있다가 털로 기대고 있다가 주인이 딱 오면 그 신발을 신도록 해주는 거예요. 요새 자식들 그럽니까? <laughs> 네? 아, 그거 보고 온 국민이 박수치고 참 감동을 얻었잖아요. 근데 이 개보다 더 충성스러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 낙타라는 거죠. 이 말도 여러분들, 이 동물들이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 사람이라고 하면서도요, 만물의 영장이라도 하면 생각할 게 많습니다. 말에 대한 내용을 책에 있는 걸 쭉 보면요, 말은 막 달리다가 말 위에서 사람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자기 주인이 아니라도 절대로 그 밟는 법이 없대요. 지나가지. 지나가지 절대 자기들끼리 밟고 다니는 법이 없대요. 여러분 전쟁에 나오는 말과 말이 쫙 갈 다 보십시오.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충성스러운 동물이 뭐냐? 낙타라는 거죠. 낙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개도 충성스럽고 말도 충성스럽고, 허나 그 가운데 가장 충성스러운 것이 낙타라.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2014년도죠. CBS 노컷 뉴스란 중동 매체 아라비아가 전한 그 기사 내용 있죠. 그 내용 아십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뭐 성경만 보시니까 우리는 좀 뒷거꾸로 된 게 많아요. 우리 성도는 성경만 보고 목사는 자꾸 이런 걸 많이 보니까 좀 그래요. 그 내용에 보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낙타 행렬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낙타 행렬이 쭉 나오는데 그 얼마 전에 알사바이라는 이 낙타 주인이 그 낙타를 팔아서 생활이 어려워서 이 낙타를 팔았는데 그 낙타 행렬 쭉 나가다 알사바이가 낙타 행렬 그 옆에서 자기 친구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낙타가 저쪽 오다가 알사바이 옛날에 자기 주인이 목소리 딱 들으니까 그 낙타 행렬을 막 뒤집고 나서 알사바이 목을 쫙 감잖아요. 이렇게 낙타가 이렇게 쫙 감잖아요. 그러면서 막 비빈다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은요, 자식이 부모 소리 어디 나면 도망간다. 그런데 이 알사바이 그 자기가 키운 그 낙타가 말이에요. 생활이 어려가지고 팔았는데도 그 낙타 행렬 속에서 자기 주인의 소리를 듣고 그 비좁은 낙타 행렬을 다 비집고 와서 자기 주인 알사바이 목을 감고 막 비비잖아요. 생각해요. 그래서 이 알사바에게 어떤 기자가 물었어요. 당신은 낙타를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 물으니까 말은 낙타는 단순한 운용수단만이 아니다. 낙타는 매우 충성스러운 동물이다. 그렇지. 매우 충성스러운 동물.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복이란 말은 과연 뭐예요? 복은 바락, 낙타가 주인 앞에서 무릎을 꿇듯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성도의 삶이 바로 복된 삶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낙타처럼 바락 무릎 꿇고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만 향할 때 그 인생의 삶이 복된 삶이라, 그 말이죠. 여러분, 돈을 많이 벌고 배부르게 먹는 것이 참 복입니까? 아닙니다. 참된 복은 주인 앞에 무릎을 꿇는 낙타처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성도의 삶이라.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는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 간략하게 세 가지 생각. 첫째는 우리가 땅 위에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를 도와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 그렇게 고백하는 행위요. 그럼 믿습니까? 근데 아멘 하지만 그런 실천이 없잖아.
주님만이 나의 인생의 삶의 최고다. 주님만이 나의 의지할 대상이다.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분을 위해서 내 한평생 헌신하며 살아야 되잖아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교만한 모습들로 살았습니까? 죄를 범하면서도 회개할 줄도 몰랐습니다. 하나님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오히려 앗수르와 같은 힘 있는 나라를 믿을 망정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를 아니했어요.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온갖 괴로움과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동안이나 처참한 세월을 보내다가 그제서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런 백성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건 이것은 보통 큰 복이 아니라는 거죠. 시편 146편 3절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여러분, 사람 보고 살지 마세요. 그래서 성도들이요, 사람 보고 시험 든다, 그건 바른 믿음이 아니에요. 사람 보고 시험 들 거 뭐죠? 사람 똑같대요. 목사들 그 통하고 이 통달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앞에서 살살 해도 뒤로 가면 무슨 말하는지 모르요. 그러니까 그걸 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뭐 내가 목사니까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복 주고 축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가 힘들다 그러면 내가 도와야 될 일을 생각하는 거지. 내가 이래 했으니까 니도 그래야 한다. 그건 아니요. 그렇게 하면 다 시험 돼. 100% 다. 100%가 아니고 120% 시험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절대 사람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연말 때가 목사님 나는 이 부서 때문에 시험들 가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요. 내가 오늘 이 말씀 드린 게 연말도 됐고 오늘 여기에 세례도 받으시고 입교도 하고 학습도 받으시잖아. 이 말씀 꼭 의지하셔야 돼요. 내가 교회 가니까 목사가 그래야 되겠나, 장로가 그래야 되겠나, 권사 그럴 때 그래야 됩니다. 그게 똑같은 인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죠. 몸부림쳐도 자기가 바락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면 그런 인생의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몸부림친다 그 말이요. 그래서 성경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오직 주님께만 도움을 바라라. 그런 삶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진정으로 참으로 나를 도와주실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여러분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남부민중학교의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신앙을 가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진정한 복이라 그 말이죠. 그럼 두 번째, 주님께 전적으로 내 인생을 맡기라는 거죠. 내 인생을. 많은 분들이 나보고 그래요. 목사님 나이가 들면 뭐 어떻고 뭐 외롭니 뭐 어쩌니 지금까지 외롭게 안 살았습니까? 다. 여러분 생각해봐. 부부끼리 다 살아도 자기 혼자란 의식을 언제나 가져야 돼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바른 관계에 돼야 남편한테도 잘할 수 있고 아내한테도 잘할 수 있고 자식한테도 잘할 수 있고 부모한테도 잘할 수 있고. 아멘 한 사람 아무도 없다. 아이고 참네. 그렇잖아요. 네. 오늘 이 성경에 전적으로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기라. 시편 37편 5절과 6절에 그렇게 말하죠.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여러분 잘 보세요. 내가 왜 안 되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를 의지하면 누가 이루시고? 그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맡긴다는 것, 인생을 맡긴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과 영광에 동참하는 복을 얻게 되어진다, 그 말이죠. 그 잠언 28장 14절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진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해야 돼요. 두 번째 보세요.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진다. 여러분 자기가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잘못한 거 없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요. 자기 마음이 완악하면요 재앙에 빠져요. 시기한다든가 미워한다든가 질투한다든가 그러지 마요. 이 참 나쁜 길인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절대로 미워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면 안 돼요. 그 왜냐하면 자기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길이라 때문에 그 말이죠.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한 자 복되다 하셨는데 여러분 경외한다는 말이 그 무엇이에요? 두려움으로 공경한다는 말 아니에요. 즉 낙타가 주인을 태우기 위해서 앞에서 무릎을 꿇는 것과 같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하나님 앞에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게 뭐라고? 복이라. 그 말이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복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아니면 예수님 한 분 그 자체입니까? 주님이시라면 오늘 그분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으셔야 됩니다. 낙타가 주인 앞에 무릎을 꿇듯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 인생 전체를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참다운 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진다, 그 말이죠. 그럼 마지막 한 가지, 세 번째, 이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겠다는 각오를 가지십시오. 오늘 세례 받으신 분들, 여기 다 연세도 드신 분들인데 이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평생 내가 예수 믿었다 어떻게 뭐 직분을 받았다 자랑하지 마세요.
꼭 기억하세요. 이제부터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제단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 가운데 십자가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눈물 흘리는 분들 많이 보시죠? 저는 그분에게 무슨 결단을 하셨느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묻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왜? 묻지 않아도 똑같아요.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살고, 그게 90% 이상이에요. 물어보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나의 뜻을 버리고 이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겠다는 믿음의 행위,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 성도들 그런 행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게요, 믿음의 행위입니다. 내가 잘 믿냐 못 믿냐, 하나님 앞에서 자신 바락 낙타가 주인 앞에 무릎을 꿇듯이 그런 삶의 인생을 이루어갈 때 그가 바로 복된 자의 삶의 모습이라, 그 말입니다. 바로 그 믿음이 귀한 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본문 오늘 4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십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런 결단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다. 그분에게만이 진정한 축복이 있다. 저는 그래요. 그 사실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그 연세든 나이에도 떠날 수 있지 않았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 전체를 다 맡겨버린 사람이 오직 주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했기에 75세가 된 노령에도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말씀을 따라 나설 수 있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을 많이 소유했다고 복이 아닙니다. 명예와 권세를 누린다고 해서 그게 복이 아닙니다. 낙타가 주인 앞에 무릎을 꿇는 것 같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바라크 인생의 삶이 참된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제단의 모든 성도들 지금 시대가 돌아가는 게 어떻다고 생각해요? 예? 왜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옛날에 뭐라는지 아세요? 지진의 안전지대에 있는 나라라 그랬어요. 지금 안전합니까?
제가 그날 한 번은 교회에서, 한 번은 집에서 두 번 느꼈어요. 교회에서 있는데 이러길래 밖에 나가서 이 교회 무슨 일이 있으면 안 된다 싶어 딱 쳐다보니까 우리 김종선 집사 빨리 나와 교회 쳐다보더라고. 아, 김 집사 나와 어쩔 수 없는 관계구나 싶어 쳐다봤어요. 어디서 괜찮다 싶어 집에 갔는데 조금 있다가 막 딱 씻고 이제 침대 위에 뭐 딱 들라고 침대에 딱 앉는데 침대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 아, 이게 지진이구나. 아, 이게 지진이구나. 우리나라도 지진에서 벗어날 수 없는 나라구나. 그런 생각해 봤어요? 미국 같은 나라 보세요. 얼마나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까? 어제도 말해 방송에 대통령이 빨리 빨리 나가십시오. 빨리 피신하십시오. 사람 목숨보다 중요한 게 뭐냐? 다 두고 나가라고. 사람이 살면 다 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대통령이 말이에요. 야, 내가 방송을 하잖아요. 그 수십만, 수백만 명이 말이에요. 다 차에 기름 넣고 빨리 떠나라고 말이죠. 떠나잖아요. 우리 사는 세상이요, 순식간이죠. 저도 지난 한 주간에 아, 천국 가는 게 이렇게 가는구나 느낀 사람이죠. 그래서 하루하루 하루하루 사는 게 하나님의 도우심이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 바라크 인생 주님 앞에 다 맡기고 살아가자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진정한 복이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봐요. 여러분 돈 많이 있다고 뭐 그 놔두고 뭐 하겠어요? 땅 파다 묻어놓고 어디 갈 거예요? 요즘 여러분 생각해봐요. 다 유적지 가보신 분들 경주나 뭐 어디 뭐 부여 같은 데 가면 땅 파보면 옛날에 와요. 임금들 말이죠. 다 무덤에 자기 쓰던 거 갖고 가잖아요. 요새는 갖고 갈 데도 없다가 다 태아픈데 뭐 어디에 놔둬야 그죠? 생각해 보세요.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있을 때 주를 위해 쓰고 나에게 명예와 권세를 줬다면 주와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위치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바라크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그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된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남부미 중앙교회도 그런 삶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